저격총 쓰러 나왔습니다. 저격총을 쓰려면 이거 어디 있었더라? 여기다 여기다 이거 이거, 이거 저격소총. 예. 크로스파이어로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컨셉, 컨셉이 이상한데 저? 컨셉 이상한데? 이거 십팔 초 되면은 무조건 매칭 잡혀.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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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거 내 촉이야, 이건 내 촉. 아, 좋았다. 편집 아님. 나 이런 거 편집할 수 있는 기술이 안 돼. 미션 최전방. 빨리빨리 지나가라, 빨리빨리. 선택했어요. 이거 간지나지 않습니까? 제가 전력총을 들면 매일 가는 곳이 있죠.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 야, 좋습니다. 가까운 애 잡을 때는 권총 쓸 겁니다. 나이스! 와, 계속 끝까지 쫓아다녀야 돼, 이거. 전력총이 에임이 불안정하면은 넌 죽어. 한 방에 제대로 해야 됩니다. 아, 한 방 남아가지고 부담스럽다, 이거. 좋았어. 화염병. 안 맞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음, 킬.
Airstrike is ready.
좋습니다. 아직 제가 이거를 잘 못하는 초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점점 고수가 되어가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이 새끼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야 이거? 야, 이 싸가지 없는 놈 이거 씨. 이거 그거야. 미사일.
Predator missile awaiting orders.
Friendly Predator missile inbound.
구원자는 아니네요. 팀원분도 피가 달았나봐요. 여기. 이제 내가 스나이퍼잖아.
Care package hunter killer drone deployed. Predator missile on standby.
어허허허. 어디서 지금 못하는 녀석이 까불고 있느냐.
Friendly airstrike incoming.
위험해. 위험해.
Predator missile inbound.
오, 뭐야, 저걸로 킬한 거나 마찬가지죠 지금. 어시스트니까.
Friendly Predator missile.
죽어! 또 왔네? 드론이에요.
Drone ready. Friendly drone in the air. Enemy in sight.
야, 이거 안 죽는다 잘. 오, 미친.
Friendly hunter killer drone deployed.
아, 안 돼!
Winning this one.
그래도 이기고 있어, 괜찮아. 아, 간지러. 여기.
Friendly airstrike incoming.
잘 모를 거야 아마. 지도를 보지 않는 이상. 오케이, 나이스. 계속 죽고 있어요. 막고 있고. 피했죠? 너는 죽는 거야 그냥. 너는. 아, 좋다. 좀 엉성한 <laughs> 킬을 했지만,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건 대박이었어. <laughs> 나 이건 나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Contact with enemy.
아, 한번 빗나간 거 불편하네 이거. 씨. 너무 좋은데? 이거 저격총 써야겠는데. 아, 이번엔 제가 안 해본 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Another day.
이걸로 레전드를 찍어야지. 무시하고 바로 매칭 잡습니다. 이것도 십팔 초 되면 무조건 매칭 잡힐 것 같아요. 십팔 초까지 간다면 무조건 매칭이 잡힐 것 같습니다.
어, 안 잡히네? 어, 이십 초. 얼추 비슷하게 맞췄죠잉? 어, 이십 초까지 간 건 처음인데? 어. 최전방, 크로스파이어. 전판을 했듯이 아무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염병으로 <laughs> 데미지를 많이 입혔는데 팀원이 피 뺏어가지고, 응? 아, 킬을 못한 거잖아. 킬을 한 걸로 쳐, 칠 거야, 난.
Front line.
이리 와, 이리 와. 십 배율! 맞나요? 십 배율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매일 너무. 게릴라 부대는 그거 없잖아, 씨. 바로 킬했고요.
We've taken the lead.
이게 저 꺼봉입니다, 이게. 야, 이거 어디서 조준해야 될까, 이거? 조준하기엔 좀 쓰레기 지력인데?
Too close. Fight harder.
근접이야, 이거 나. 아, 나 근접싸움 너무 못해.
Taken the lead.
얘 어디 갔어? 사라졌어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야, 이거. 야, 조준할 때 필요해! 이거 어디서 조준하는 거지? 음. 뭔 소리야, 이거. 아, 저쪽에 저기 있었어.
Hostile hunter killer drone inbound.
맞죠? 아, 진짜 팀원 건 줄 알았어. 지도를 봐야겠네. 무조건적으로다가 지도를 봐야겠어. 맞췄죠, 한 방?
Tied for the lead.
저는 저의 위협감을 느꼈을 거고.
It's too close.
저 미친놈인 것 같습니다.
Fight harder.
아, 너무 못해, 나 갑자기. 지고 있잖아.
We tied for the lead.
무슨 분해 지금? 동점이야? 넌 뭐야, 이씨! 어디 같은 놈이고, 이씨. 넌 다시 나오면 넌 죽는 거야. 음.
Be advised, hostile hunter killer drone inbound. U A V.
아, 섬광탄! 저 새끼 내가 진짜, 씨.
어! 넌 내가 복수해야 된다. 위치 어딘지 다 알아놨고, 어? 복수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컷. 씨, 이거 싸가지 없는 짓을 해. 씨, 이거 싸가지 없는 짓을 해! 어! 슬라이딩 해버려. 그냥 화염병 아무데나 던져. 미친놈인가봐. 얘들 뭐야? 얘들 뭐냐고! 아직도 거기 있으면 니, 니 얼굴 못생김. 알아도 너는 못생기진 않은 걸로. 아니, 안 죽네? 이 정도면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배그에서는 저격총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뭐가 이렇게 어려워?
Bring it up, squad.
뒤에 왔죠?
Be careful.
지도로 봤어요.
Activated. Hostile hunter killer drone inbound.
여기 어디 있거든요?
Hostile predator missile inbound.
밖에 저, 그게, 저게 그게 천지니까 지금 안 나갈게요. 밖에 나가면 위험하거든요. 아니, 뭐 지도하도 어쩔 수 없어, 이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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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은 안 봐요. 적 보여주는 건 허락하지 않습니다. 내가 안 보니까 뭐 됐지 뭐.
Priority tasking failure. Return to base.
네. 오, 너무 어렵다. 오! 이야! 멋있다! 음, 음, 어, 많이 있네요. 육 배율이 좋을 것 같은데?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한 판 가자. 이걸로 가면 돼, 이걸로. 이거, 이번에 판은 십팔 초 되면 무조건 잡혀. 아, 핑이 안 좋네. 안 잡혀? 잡혔다.
저격총. 알고 보니 내 마음 저격총? 이건 좀 에바죠? 음, 사 배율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사 배율을 껴놨는데,
Frontline.
아, 이게 사 배율이었구나. 이거 십 배율이 아니었네. 이번엔 제발 그 자리가 있기를 바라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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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나이스. 이 새끼도 저격총이다, 이거. 어, 침 튀었어.
We've taken the lead.
이러면 이거 연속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Contact with enemy. Enemy in sight.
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좋잖아, 이거.
Contact with enemy.
야, 이거 디엠알이잖아, 이거.
Enemy in sight. Tango down.
이거 지정사 소, 소총이잖아. 저격 소총이 아니라.
Targets in sight. Care package awaiting orders.
너무 좋은데요?
Enemy contact. Enemy down.
야, 너무 좋잖아.
Mag, cover me.
Pwede dito, thirty-seven thousand.
Reloading. Cover me.
이게 마이크 켰어요. 꺼. 내가 강제로 끌 거야. 이 보급품 먹고 싶은 사람 먹으세요.
Predator missile inbound.
두 번 터치해서 boost!
Contact with enemy. Airstrike is ready.
아, 나 이 정도로 사귄 건 좋아하지 않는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뭘까요, 이거는? 이거 뭐가 떴어요, 방금?
E M P systems ready.
뭐야, 이거는?
E M P systems incoming.
이엠피 시스템 어티스. 이엠피 시스템. 좋네?
Enemy contact.
안 죽었어. 아, 미치겠다, 씨.
Enemy in sight.
야, 쟤 화염병으로 죽여야 돼?
Contact with enemy.
피하세요. 아, 죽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나 지금. 그렇지! Nice! 얘가 착한 애였구만. 탄을 보충해주는 거야, 너는 나의?
Friendly airstrike incoming.
조심해! 위험해! 계속 막고 있어!
Enemy in sight. Friendly Predator missile inbound.
야, 이건 너무 사기다. 야, 이거 너무 사기인데요?
U A V online. Target down.
야, 이거 좀 아니지.
Targets in sight.
야, 이거 진짜 이거, 이거 해주고 무슨, 무슨 생각이 들까, 바로. 우선 욕이 나올 것 같아. 우선 욕이 나올 것 같고, 이제 당연히 일- 일단 욕 나오지, 이거는. 이런 이상한 총에 죽었는데. 맞다, 감사합니다. 그거네요, 비행기.
Hunter killer drone ready for deployment.
킬러 드론 포함, 킬러 드론. 킬러 드론을 포함했고요.
Predator missile awaiting orders.
어, 남은 점수 오 점. 지금은 사 점 남았고요. 야, 이거 너무 좋다, 이 총. 아, 이거 디엠알이잖아. 우와. 야, 어, 어, 이거 왜 켜졌어, 이거. Flashlight. 이런, 방금 좀 이상한 데 떴는데요? 뭐지, 이거? 어쨌든 됐어, 어쨌든. 이거만 됐어, 이거면. 야, 좋았다. 이거 해야지. 그렇지!
Mission accomplished.
진짜 이건, 이건 괜찮아. 나이스 샷! 팔십삼, 팔십삼. 십구 킬 했네. 와. 아, 오늘도 재밌었구만. 아주. 예. 오늘도 아주 재밌었고, 예. 뭐야, 이건? 위장. 아이씨, 안 해.